Day 1. Read it out loud. 기억하면 좋은 문장을 따라 읽고 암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아래 문장을 크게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So many options, so little time. 선택지는 너무 많은데 시간은 너무 적다. 우리는 선택 과잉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전공이나 진로와 같은 굵직한 선택부터 점심 메뉴, 영화 고르기 등 일상생활의 작은 선택들까지 수많은 선택지가 종종 우리를 딜레마에 빠뜨립니다. 선택지가 많아지면 이에 비례해 생각할 시간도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에 위와 같은 표현을 씁니다. 선택지는 너무 많은데 생각해 볼 시간은 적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so로 시작하는 구절을 반복하고 but을 생략해서 두 구절의 반대되는 의미를 극대화합니다. So many books to read, but so little time. 읽을 책은 너무 많은데 시간은 너무 적다. Helpful tip. Option. 선택, 선택지. 대체할 수 있는 단어로 choice가 있습니다. So를 too로 바꾸어 사용해도 됩니다. Too many A, too little B.
So many books to read, but so little time. So many books to read, but so little time. So many books to read, but so little time.